적극 어, 급히 해결해야 될 것은 어, 우리 레멘트들이 어, 기도가 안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laughs> 어, 그러니까 어, 전도가 어렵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That is 예, 그리고 어, 시간도 없다. They also they don't have any time. 네, 그러다 보니까 공부도 힘들다. 그러다 보니까 공부도 힘들다. 그렇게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세 가지 오늘을 가르쳐야 됩니다. The three, 예. 개인의 삶오늘 n 다 에. 요인만삶 h o n 다음 에. 주일날 예배 드리게 되는데요. 주일 에. 삶 오늘. 가르쳐야 됩니다. Simply teach them this, and then because they give worship on the Lord's day, teach them the three today's of the Lord's day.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예배드리고 나면 밖에 여섯 동안 생활해야 되기 때문에 육일 동안에 삼 오늘을 가르쳐면 됩니다. And after worship, we gotta live in the outside world for the next six days, and so teach them the three today's of the six days. 우리 렘런들은 두분 다시 낚시하거나 두분 다시 질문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오늘의 삶, 오늘의 개인이 가진 문제입니다. a 예, n remember, never again ask this question, never again become discouraged. It's talking about our today's for our personal life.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아주 이게 육신 영극 다한게 있습니다. 눈 뜨자마자 기도 수첩에 있는 말씀을 하나 닦고서요. a s soon as you open up your eyes, it's c o n n e c t e d with our spirit as well as our physical body, with everything, with our minds. And so look at the word in the prayer journal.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어 아침의 상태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다 아주 중요한 상태입니다. Like much, morning, states, 어떤 분이 그 책을 썼는데 밤에 자기 전에 30분 전에 공부한 것이 잘때 입력이 된다네요. 그 다음에 몸 상태. 그 다음에 영적 상태, 모든 상태가 가장 맑은 때가 아침입니다. 성경 많이 보고 하지 말고, 여기 보면 성경 구절이 나와 있다니까요. There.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그냥 이 각도, 저 각도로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Well 될수 있으면 자세하게 한 단어 한 단어 생각해 보면 좋습니다. 어, 저는 오늘 아침에 은약계를 만들란 거기에서 어, 그룹, 양주 는 그룹 그걸 많이 생각했습니다. 이러면 기도가 시작됩니다. 근데 우리 랩몬드들은 막 크게 기도 안 해도 요렇게 하면 시작이 되죠. 그리고, 렘넌트들은 이제는, 어, 낮에는, 어, 많은 거 하니까, 그냥, 생각을 가지고 쭉 기도합니다. 무시 기도를. 어떤 생각인 거 하니까, 눈에 보이는 게 있잖아요. Kind of 제일 로하면 눈에 보이고, 어 우리는 귀에 들리고 하는 이런 것들이 많이죠. 있 a n 그다음에 뭐 생각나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And the things that you think about. 이런 부분들을 전부 기도로 조금 연결시켜 보세요. 그리고 렘넌트들은 어, 어, 특히 밤에 에, 잠깐 기도 수첩 이제 남은 걸 읽어 보세요. e s p e 스 그때는 기도 제목이나 오늘 있었던 것 이런 계획들을 기록하는 게 좋습니다. 이여론 well 네. 네. 같으면은 충분히 기도가 되어집니다. 네. 충분히 되어지는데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좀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요 시간에 운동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호흡도 하고 여러 가지 합니다. 그거는 좀더 어, 제대로 하기 위해서요. t h with just this you're more than able to pray. but in order to do this more properly, sometimes I also exercise here and I also pray very deeply. 어, 이렇게만 해도 충분합니다. even with just this it's enough. 그리고 이제 아주 중요한 것이 주일날 삼 오늘입니다. and then was also very important are the three days of the Lord's day. 에 어, 이걸 계속하다 보면은 어떤 일이 나오는 거니까 성경에 기록된 정식이도 무식이든 어 응답이 옵니다. 자, 여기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되시면 반드시 주일날 예배들을 올 때. 받은 응답이 있습니다. An 그리고 감사가 나오지요. Then you have no but to give 그런데 여기 조금 반복이 되어지면 주일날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번입니다. Yeah. 주일날 예배를 올 때는 벌써 기도 제목과 확실한 응답을 먼저 받게 됩니다. 이미 그걸 가지고 옵니다. With that. 자, 렘런터 일곱 명을 자세히 보면은 뭐가 나왔는 거니까요? 이미 평생의 응답 받을 걸 가지고 있었잖아요. If you look at the seven very they their 그리고 평생에 응답받을 게 있었는데, 그 다음에 보면은 어떤 사건이 생기잖아요. And then some kind of 이러면 이미 응답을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한다. 요게, 에렘트 일곱 명이 있었던 아주 중요한 오늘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주 이제 중요한 거는 예배 드릴 때 말씀은 확인하는 겁니다. Time is just 이러면 계속 응답에 확인돼요. 그 다음에 또 제목이 나오고 또 감성 이 계속 이 돌아가면 신앙생활 되는 거죠. And you got 여러분 이걸 제대로 하는 사람은 말안 해도 뭐가 나오는 거니까요. 아, 우리 단체에서 전체로 가는 메시지가 뭔가 이 부분에 대한 응답을 받게 되고, and those are properly doing this without even expressing it in words. They realize, oh, this is the overall direction of our organization. 그러고 이제는, 어, 내가 기도 수첩 가지고 현장에서 매일 응답을 받게 되죠. and with t prayer topic, prayer journal, every day you can confirm the answers in the field. 이것도 확인되지만은 여기 이제 최종 확인이 주일 나가면 강단에서 딱 되죠. and you can confirm it in the field as well. But you see, the overall confirmation comes on the Lord's day through the message. 자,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There's nothing more that you need then. 예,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그 유명한 노래를 많이 부른 그런 소경 같은 이런, 이, 이런 크로스비는, 더 이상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네, 그때부터 진짜 응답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다 그러니까 나는 할수 없다, 안 된다가 아니라 이게 답입니다. 자, 이러다 보면 이제 진짜 응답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6일 아닙니까? 6동안. 이때는 자세히 찾아 보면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요 사람만은 조금만 구분을 잘 하면 되지요. 또 이제는 하다가 보면 어떤 일이 생깁니다. There 또뭐 사건도 생깁니다. 이런 kind of 부분들을 잘 보면 되지자 so kind of 여기에 보는데 요두 가지를 몇 가지 참고할 게 있습니다. Things, 우리는 사람을 보거나 일을 볼때 이미 다 알고 좋은 점을 딱 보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이 사기꾼이구나. 아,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알고 있으면 사기 안 당하지요. 그럼 그 사람 좋은 점만 보고 도와주고. 그요 예. 일도 마찬가지죠. 이미 다 알고 이제 우리는 좋은 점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알고 아주 장점을 보는 거죠. 이 기도 해오면 알게 됩니다. 그걸 알고 우리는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보니 긍정적인 것만 딱히 보게 되는 거죠 긍정적인 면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 이그리 빌립 1장 구절 0절을 보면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게 된다. So ten, yeah. 이때부터 이제는 삶 오늘 속에서. 전 도가 일어나 는 겁니다. 어데서나는 거야? 6일 동안 현장 에서 일어나 잖아요? 이, 전 도가 일어나 는데는세 가지가 있 습니다. 내가 전도 안했 는데도 다른 사람 이 보게 됩니다. Even 그게 뭐지요? 보여지는 단계입니다. 뭐 어떤 면에서 이게 참전도인지도 모릅니다. 어, 여러분과 렘넌트들이그 쉬운 거, 삼 오늘 말씀 기도 좀딱 붙잡았는데, 예배가 살아나요. 이래되면 이게 그냥 오늘처럼 보이지만은 깊이 크게 잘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현 장이 변하 는 일이 벌어져요. Then the works of the field 그래서 여러분, 이거 붙잡 는거는누 구나? 다할수있 습니다. 그런데 이거 붙잡 으면 예 배가 달라 지고 현 장이 변해요. When you do this, then your and your field 그러면 전도, 두 번째 단 계가 옵니다. Then you enter the second stage of evangelism. 다른 사람 이, 나 에게 전도, 내 해들 단계가 온다니까요. And the people that you need to evangelize to, they come to you. 뭐 오고 가면 또문 열려 있어요. And as they come and go, other doors open. 이런 단계가 들어옵니다. That you can enter into this stage. 이러다 보니까 우리는 큰 진짜밭을 보게 되지 And as you do this, you see the real and great field. 그래서 우리는 그때부터 이 도전하는 단계로요 그러니까 많은 지교에도 만들고 이 말이야 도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 세계도 나가고 막 그러네요. 자 이런 세 가지 오늘 속에서 굉장한 일이 벌어집니다. So three, 자 우리는 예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말씀 기도 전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이것 예사로 생각하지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But at the Bible. 반드시 기도할 때는 성령께서 역사하시기도 있습니다. 크게 has... 두 가지죠. At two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말은 땅의 것이 아닌 보좌의 축복이 막이 내리고, to say the Holy Spirit is at work means not the things of this earth, but the blessing of the throne of heaven comes upon you. 반드시 기도할 때는 성령만 역사하는 게 아니죠. and absolutely when you pray, it's not the Holy Spirit only that works. 여러분의 권세가 나타나게 되어, that your authority is revealed. 이때는 땅에 있는 모든 흑암 사단에서 결박되게 되어, at this time all the things of earth, all the force of Satan and curses are bound. 자, 이렇게 기도 말씀 전도를 좋아하게 붙잡아 버리면 이런 일들이 정확하게 일어나가 나가야 돼. And if you grab hold of the word pure evangelism in harmony, then everything else will fall into place. 자, 요 부분 우리가 삶으로 하는 거란 말이야. t h e we do this with our life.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내가 교회를 살리고 지역을 살려야 되겠다. And now let us say, for example, that you say, I need to save my church and save my region. 이런 이 지교의 전략을 제대로 딱 세우면 어떻게 됩니까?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Yeah, 여러분 진짜 지, 지역을 사는 지교의 전략을 딱 쓴단 말이에요. Really 쓰면 하나님께서 여기에다가 가장 중요한 만남을 딱하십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는 이걸 놓고 한 지역 전체를 놓고 복음운동 하기 시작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때 한 번도 빠지는 성경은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이때 주시는 것이 힘이 있야 되니까 성령 충만 주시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군대를 동원시키시는 응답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붙잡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일을 하실 것입니다. Today, now, 어, 어떤 큰 증거 오는 것보다 하나님은 정확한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Kind of evidence, 어, 제 같은 경우는 좀 체질이 다르겠습니다만, 제 같은 경우는. 응답이 빨리 안 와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빨리 응답이 오지 않더라고요 that my case, the answers don't come quickly. 그래서 옛날에 저는 믿음이 없을 때는 하나님이 응답 안 하시는가 보다 이래 알았다니까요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전체가 응답이 다 왔어요 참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무슨 뭐, 뭐, 금방 기도면 뭐, 응답이 왔다 이런 감정하사 람 많은데 저는 그게 잘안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것저것 뭐 경제다 뭐다 해서 기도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 응답 안 오는데 지나고 보면 딱 정확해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세계 보음 하는 이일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만났는데 이제는 이제 시작으로 앞으로 남아 있는 이장 공격적인 시작이 남아 있는 겁니다. And now in this work of world evangelization, you're going to be meeting with many different people. And in one way, t h e t h e main theme is left ahead of us this year. 삼 오늘의 축복을 여러분들 누리실 때 하늘 문이 열리는 축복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As you enjoy the blessing of the three days, may you have the blessing of having the doors of heaven open for you. 오늘 눈이 고밤 시간이기 때문에 한 여러분 좀 쉬었다 좀 정해져 있죠. 쉬고 좀. Uh, now because of the weather we're going to be resting for a few minutes and then we're going to go straight on to our messages